자, 이제 수학 미적분 1 함수 연속 수학의 정석 문제 풀이를 해볼 건데요. 앞에 1단계에서도 얘기했듯이 연속이라고 하는 것은 정의가 참 중요해요. 연속이 될 조건이라고 하는 게 첫 번째, 극한값이 존재하고 x가 2에 가까워질 때 fx의 값이 뭐 이렇게 존재하고, 두 번째, 함수값이 존재하면서, 세 번째, 극한값과 함수값이 서로 같을 때, 이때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만약에 같지 않다면, 만약에 1번이 존재하지 않거나 2번이 존재하지 않거나 아니면 3번에서 틀렸을 때, 그때 우리는 연속이 아니다 라고 해서 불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연속이 될 조건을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고 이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간다는 것. 그리고 그래프상에서 연속이라고 하는 것은 이어져 있으면, 이렇게 이어져 있으면 연속이 되는 거다 라고 하는 거. 이거를 잘 기억하고 이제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갈게요. Fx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이때 얘가 이제 어디에서 연속이 되지 않겠니? 아니면 연속이 되겠니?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 되겠니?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살펴볼 거예요. 그럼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살펴를 보냐면, 지금 보면 분모에 절대값 x 빼기 1이 있죠. 분모에 x 빼기 1, 절대값 x 빼기 1. 그럼 여기서 x는 1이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x 1이 되면은 안 돼요. x 1이 돼버리면 분모가 뭐가 되기 때문에 0이 되기 때문에 x는 1이 될 수가 없어요. 그 말은 이 1번 문제 fx는 x는 1에서 즉 f1이라고 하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와 같아요. x에 대해 1을 대입해버리면 분모가 0 돼버리거든요. 분모 0 돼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쵸? 하지만 극한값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limit x가 1의 우극한에 가까워질 때 fx를 한번 살펴볼게요. X가 1의 우극한에 가까이 간다는 얘기는 x가 1보다 크다는 얘기고요. X가 1보다 크면은 얘가 양수로 나오니까 그대로 나오죠. x 빼기 1로. 그럼 약분해버리면 없어지고요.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는 바로 약분을 하면 안 돼요. 왜 약분을 하면 안 되냐? X 빼기 1이 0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렇게나 약분을 해버리면 안 돼요. X 빼기 1이 0이 아니라고 하는 조건이 있을 때, x 빼기 1이 0이 아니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을 때만 약분이 가능한 거죠. 조심해야 돼요. 분모가 0이 아니라고 하는 조건이 있을 때만 약분이 가능하다는 거. 자, 이렇게 x1보다 크면은 얘가 그대로 나오고 약분해버리면은 1이 되죠. 남는 게 x의 제곱만 남아요. Fx는 x의 제곱이랑 같아진다 이거죠. 그럼 1에 가까워질 때 얘 극한값 1이 되고요. 그 다음 x가 1에 자극한에 가까워질 때, 자극한에 가까워질 때 fx를 생각해보면 이때는 x가 1보다 작은 거니까요. X가 1보다 작으면 1보다 작은 수에서 1을 빼버리면 얘가 음수가 되겠죠. 음수가 되니까 절대값 벗기면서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럼 약분해버리면 fx는 마이너스 x의 제곱과 같아지고 1에 가까워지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 되죠. 즉 1의 우극한의 값은 1인데 1의 좌극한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1번 문제에서 fx는 이미 극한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고요. x가 1이 될 수도 없기 때문에 함수값도 존재하지 않아요. 어디에서? x는 1에서. 그래서 1번은 x는 1에서 불연속이다 라고 적어주면 돼요. X는 1에서 얘가 연속인지 아닌지 극한값 구해보고 함수값 구해봤는데 극한값도 존재하지 않고 함수값도 존재하지 않더라 이거예요. 극한값도 존재하지 않고 함수값도 존재하지 않았으니까 1번은 x는 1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죠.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자, x가 1보다 크면은 fx는 약분약분돼서 x의 제곱이었고요. X가 1보다 작으면 fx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었어요. 아까 구해봤죠? 그럼 그래프가 1에서 1,1인데 구멍 뚫어놓고 x의 제곱 그래프 그대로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1보다 약간 작을 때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었고요. 1일 때 마이너스 1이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래프인데 1보다 작을 때만 그리면 되니까 1일 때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점을 찍을 필요가 없죠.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돼요. Fx는. 그래서 1보다 1의 우극한일 때는 플러스 1에 가까워지고 1의 좌극한일 때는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죠. 극한값도 존재하지 않고 함수값도 존재하지 않는 형태의 그래프가 돼요. 됐죠? 자, 그 다음 2번. 2번을 보면 어디서 많이 본 거예요. 막 더하고 있죠. 더하고 있는데 얘가 첫 번째 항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얘가 두 번째 항이에요. 첫 번째 항에다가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을 곱해서 가고 있는 거죠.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같은 경우는 얘는 1보다는 항상 작거나 같고요. 0보다는 큰 값이 돼요. 자, 왜냐? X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죠. 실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거기다 1을 더해주면은 1 플러스 x의 제곱은 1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은 값이 돼요. 그럼 얘를 이제 역수취하면은 부동의 방향 반대로 바뀌면서 1보다 작거나 같은데 계속 음수까지는 되진 않죠. 얘가 양수기 때문에 0보다는 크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1 플러스 x의 제곱이 0과 1 사이에 있는 수인데 얘를 무한히 더하고 있단 말이에요. 쭉 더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등비급수예요. 무한 등비급수. 등비급수예요. 등비급수.
자, 등비급수가 수렴할 조건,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1-r분의 첫 번째 항에 수렴을 하는 거죠. 자, 등비급수가 수렴할 조건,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1-r분의 첫 번째 항에 수렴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은 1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얘가 언제 1이 되느냐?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이 언제 1이 되느냐? X의 값이 0일 때, x의 값이 0일 때 1이 되죠. 자, 그러면 x가 0일 때와 x가 0이 아닐 때, x가 0이라면은 공비가 1이 돼버리기 때문에 1-r분의 첫 번째 항에 수렴하지 않고요. X가 0이 아니라면은 1-r분의 첫 번째 항에 수렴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x가 0일 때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X가 0일 때 0 대입해주니까 첫 번째 항이 0이 돼버리네요. 첫 번째 항이 0이 돼서 모든 값들이 다 0이 되죠. 그래서 이때 f0의 값은 0이 돼요. 자, x가 0이 아닐 때는 1-r분의 첫 번째 항에 수렴을 하고요. r의 값이 1 플러스 x제곱분의 1, 첫 번째 항이 x의 제곱이니까 1-r분의 첫 번째 항 여기에 수렴을 하게 되죠. 자, 통분을 해주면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플러스 x의 제곱이라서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x의 제곱, 그것분의 x의 제곱 곱해주면 x의 제곱분의 x제곱 곱하기 1 플러스 x의 제곱, 번분수 계산한 거예요. 번분수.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이렇게. 자, 이 약분해 버리니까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x의 제곱 약분이 가능해요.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그때 남는 게 1 플러스 x의 제곱만 남죠. 얘 계산을 해주니까 fx가 1 플러스 x의 제곱이 되더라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fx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x가 0일 때는 0이고요. 0이 아닐 때는 1 플러스 x의 제곱 0,1인데 구멍 뚫어놓고요. 아래로 볼록인 형태 그래프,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래서 얘는 x는 0에서 불연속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2번은 x는 0에서 불연속 이렇게. 자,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꼭 해주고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연속이냐 불연속이냐를 따져주는 거, 이런 문제 할 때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제요. 이것도 좀 할 얘기가 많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함수의 극한 문제지만 여기 보세요. X의 n제곱, x의 n-1제곱. 얘만 따로 보면 x의 n제곱만 보면은 n이 1일 때 x, n이 2일 때 x의 제곱, n이 3일 때 x의 세제곱 이렇게 가는 뭐예요? 공비가 x인 등비수열이에요. 얘가 공비가 x인 등비수열. Xn-1제곱도 마찬가지죠. 1 넣어주면 1, 2 넣어주면 x, 3 넣어주면 x의 제곱, 공비가 역시 x인 등비수열이 돼요. 자, 지금 보면은 n이 무한 들어가죠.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이 극한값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는 건 바로 얘하고 얘예요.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x의 값에 따라서 값이 확연하게 달라지죠. 요 두 놈이. 자, 이 둘 다 공통점은 공비가 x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공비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 이런 거 있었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 요 놈의 극한값이 절대값 r의 범위가 1보다 작을 때는 0에 수렴했고 절대값 r의 범위가 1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무한대나 플러스 무한대로 이렇게 발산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r의 값이 1일 때는 1에 수렴을 했고 r의 값이 마이너스 1일 때는 역시 발산을 했어요. 뿔마 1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 얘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x의 범위에 따라서 x의 n제곱, x의 n-1제곱의 값이 달라질 거기 때문에 x의 범위에 따라서 지금 r의 범위에 따라서 r의 n제곱의 값이 0이 됐다가 발산했다가 1이 됐다가 또 발산하기도 하고 달라지죠? 같은 거예요, 지금. X의 값에 따라서 x의 n제곱의 값이 달라질 거다 이거죠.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자, 똑같은 방법으로 fx의 값을 찾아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요. 자, 절대값 x가 1보다 작으면 얘가 0이 되고요. 얘도 0이 되죠. 그럼 1분의 2x 플러스 1이 되어서 이때 fx는 2x 플러스 1이 돼요. 자, 뭔 말인지 알겠나요? X, 절대값 x의 값이 1보다 작게 되면은 예, 1보다 작은 숫자 뭐 있어? 뭐 2분의 1이나 3분의 1, 2분의 1 같은 거 계속 곱한다 생각해보세요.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2분의 1 계속 곱해요. 분모가 계속 커지죠. 분모가 계속 커지니까 0이 되죠. 얘도 0이 되겠죠. 자, 머릿속으로 생각해요. 생각, 생각. 됐죠? 그럼 1분의 2x 플러스 1만 남으니까 fs는 2x 플러스 1만 남아요. 두 번째, 절대값 x가 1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얘가 플러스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 얘도 역시 플러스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을 하게 돼요. 그럼 뒤에 있는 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놈들은 신경 안 써줘도 되겠죠. 그럼 남는 게 xn-1제곱분의 요만 남고요. 자, 얘는 x의 n제곱 곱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분의 x의 n제곱 약분해버리면 x-1제곱분의 1. 자, x-1제곱분의 1을 정리를 해주면 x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fx는 x가 돼요. 자, 이제 세 번째로 x가 1일 때 한번 해볼게요. X가 1일 때는 이제 f1이라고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요. 자, 1을 대입해주면은 1의 무한대 제곱은 1이고요. 분모 또 1이니까 2분의 분자에 1 대입해주면 1 더하기 2 더하기 1이니까 4가 되어서 약분해버리면 2가 되겠네요. 그럼 세 번째, 네 번째죠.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한번 해볼게요. f-1.
근데 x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에 n-1제곱이 되죠. 그럼 n이 n 빼기 1이 홀수면은 마이너스 1이 되고 n 빼기 1이 짝수면은 플러스 1이 되니까 값이 막 안 돼요. 이렇게 막 마이너스 1 돼버리면 분모 0 돼버리니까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겠죠. 분모 0 돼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존재하지 않아요. 자, 이제 얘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는 얘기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2x 플러스 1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돼요. 자, 0,1을 지나고 그 다음에 1 대입했을 때 3이죠. 1,3. 근데 포함 안 되니까 구멍 뚫어 놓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구멍 뚫어 놓고요. 그럼 그래프를 이렇게 이으면 직선처럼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 절대값에서 1보다 크다는 얘기는 x가 1보다 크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되죠. x 그래프 그려주면 돼요. y는 x. 1일 때, 1일 때 1이지. 1,1이니까 구멍 뚫어 놓고요. 기울기 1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긴 이렇게. 아직 구멍 막으면 안 돼요. 1, 마이너스 1일 때 값이 없기 때문에 구멍 막아놓으면 안 돼요. 구멍 뚫려져 있는 거예요. 기울기가 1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 다음 1일 때, x가 1일 때 2니까요. 1일 때 2니까 여기에 이제 점이 찍히겠죠. 자, 이제 그래프 다 그려진 거예요. 그러면은 불연속인 점이 x는 마이너스 1일 때와 1일 때 이렇게 두 군데에서 x는 마이너스 1과 1일 때 이게 두 군데에서 불연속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4-2번은 그래프 그리는 거 꼭 연습을 꼭 많이 해야 되고요. 똑같이 이렇게 그릴 수 있게 연습 꼭 많이 하세요. 자, 4-3번이에요. X는 1에서 연속이다. 자, x는 1에서 연속이다. 그 말은 극한값하고 x가 1에 가까워질 때 fx의 값하고 x가 1일 때의 값, 함수값하고 서로 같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미정계수 a값과 b의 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먼저 limit x가 1에 가까워질 때 극한값이니까 x 빼기 1분의, 자, x가 1이 아닐 때예요. 지금 x가 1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x가 1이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fx는 요 놈이 되겠죠. 요 놈. A배 루트 x 플러스 1 빼기 b가 돼요. 자, 분모 x가 1에 가까워질 때 분모 0에 가까워지고요. 분자도 역시 어디에 가까워지겠어요? 얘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분자도 0에 가까워져야 되겠죠. 1 대입해주면 a 곱하기 루트 2 빼기 b가 0이 돼야 돼요. 자, 그러면은 b는 a 곱하기 루트 2가 되고요. 여기 있는 b 대신에 a 곱하기 루트 2를 대입해주면 a로 묶어낼 수 있죠. 이제 인수분해를 해서 x 빼기 1을 약분해 버리려고 그래요. 이렇게. 자, 여기에다가도 x 대신에 1을 대입해도 0 되고요. 여기에도 x 대신에 1 대입해도 0 되니까 분명 분자에도 x 빼기 1을 인수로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루트 때문에 안 보이죠? 그래서 유리화 시킬게요. 유리화. 루트 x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2 곱해주고 분모에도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2 곱해주면, 자, 요놈의 제곱 x 플러스 1 빼기 루트 2의 제곱 2 해서 여기가 x 빼기 1이 되네요. 자, 여기 부분 다 정리해주면 x 빼기 1이 된다 이거예요. 여기를 쫙 곱해주니까 x 빼기 1. 그러면 분모에 있는 x 빼기 1과 약분이 돼서 이제 0이 되는 놈은 없어져 버리죠. 자, x에다 1 대입해주면 2 루트 2분의 a가 바로 x가 1일 때 값, 함수값 f1의 값은 x가 1일 때 값이죠. X가 1일 때는 루트 2, 루트 2. 얘가 루트 2랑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얘는 극한값, 얘는 함수값, 얘는 극한값. 자, 이렇게 극한을 이용해서 구한 극한값이 2 루트 2분의 a가 나왔고요. 얘랑 함수값이 같아야 되죠. 함수값은 x가 1일 때의 값, 루트 2. 얘가 루트 2. 두 개 같아야지 연속이다 이거 연속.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을 때 연속이다. 자, 2 루트 2를 곱해버리면 a의 값은 4 나오고요. A가 4니까 b의 값은 4 루트 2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a 값과 b의 값을 다 구했죠. 자, 4-3번 문제를 연습을 해서 이제 이걸 익숙하게 좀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X는 a에서 연속이다. 그럼 x가 a일 때 극한값하고 x가 a일 때 함수값이 서로 같다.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을 때 우리는 그걸 연속이다 라고 부른다는 거. 연속은 이어져 있다. 그래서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다 같아야 되죠. 네, 그렇게 해서 4-3번 문제도 풀어봤어요.